안녕하세요, 브라이트입니다. 오늘은 그 많은 분들의 드림 카 벤틀리, 이 벤틀리 뭐가 들은지 모르겠어요. 제 지인 중에 벤틀리를 다니는 지인이 있어요. 근데 연초에 직원들한테 선물 줬다는데 제가 그거 까지 말고 저한테 좀 먼저 달라고 했거든요. 제가 받은 건 아니고 잠깐 빌려왔습니다. 이 안에 뭐가 들었는지, 연초에 벤틀리 직원들은 뭘 받는지, 많은 분들의 드림 카니까 뭐 저도 갖고 싶지만 열심히 노력해서 한번 언제 타는 날까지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의 리뷰는 벤틀리 직원이 연초에 받은 선물 박스라고 해야 될까요? 선물 키트 한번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?
네. 준 아닙니다.
존?
맞아요.
<laughs> 뭐 들었을 것 같아요? 벤틀리니까 살살 까야 되나? 뭐 들었을 것 같아요? 맞춰봐요. 저도 뭐 들었는지 몰라요.
무게 좀 봐도 되나요? <laughs>
그럼 무게.
뭐 책 같은 거 들어있을 것 같기도 하고.
책?
<laughs>
캘린더? 캘린더 들을 수도 있겠다.
캘린더? 네.
책, 그러네요. 근데 박스가 좀 커서, 아씨, 로고만 봐도 좋죠?
좋아 보이네요.
벤틀리 직원들 과연 무엇을 받았을까? 이런 거 리뷰하신 분들은 없겠죠? 아마 최초 겁니다. 최초? 아닌가? 있나? 모르겠습니다. 아무튼 엽니다. 캘린더군요. 역시 기본. 일단 캘린더 5 2023 벤틀리 수첩 들어가 있네요. 겉이 고급 가죽? 이건 아니고 뭐 가죽 좋은 거 썼겠죠?
그쵸.
내용은 단면에 자동차 올드 카 예전 거 있는 것 같고요. 지금 나오는 차들 있는 것 같고, 그 다음에 연, 월, 뒤쪽은 메모. 네, 형식은 뭐 거의 같습니다. 한 두께감은 1년 쓰고 충분히 쓰겠는데요. 그리고 캘린더도 뭐 인조가죽이겠죠? 고급지입니다. 내용은 뭐 차겠죠? 차 벤틀리 사옥인가요? 사옥 같기도 하고, 그 다음에 보시면 뭐 페이스북, 인스타그램, 뭐 계정 정보 나와 있고, 전시장 정보가 있네요. 전시장 서울 강남 전시장, 뭐 부산, 대구 부티크 전시장이 많이 있네요. 네, 전시장 정보 있고요. 네, 뒷면에는 뭐 자동차들 와, 차 벤틀리 보기 좀 들어가지고 언제 한번 타보겠죠?
브라이트 벤틀리 좋아하시나요?
아, 벤틀리 뭐 없어서. <laughs> 그래서 벤틀리 싫어하는 사람 있나요? 벤틀리? 비싸서 그렇겠죠? 차값이 뭐 2억 3억 한다는데 이렇게 뭐 생각 특별하다면 특별하고 아니면 뭐 평범한 수도 있지만 벤틀리 다이어리와 캘린더 선물을 직원들에게 나눠줬는데 고급진 박스에 <laughs> 줬다.
음,
네, 결론은 그래서 모든 직원들에게 캘린더와 다이어리 이렇게 들어있다. 뭐 키링이라도 하나 <laughs> 들어있었으면 좋지 않았을까, 그죠? 키링.
그쵸.
뭐 이거 보시면 벤틀리 뭐 담당자님께서 내년에는 키링 정도 주시지 않을까.
키링 괜찮네요.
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리뷰해 봤습니다. 뭐 설명드릴 게 뭐 많진 않아서 네, 이렇게 오늘 벤틀리 직원들이 받은 키트 다이어리와 캘린더 들어있는 박스였다는 거 말씀드리고요. 뭐 개인적인 브라이트의 개인적인 뭐 리뷰인데 캘린더하고 다이어리 좋은데 키링도 하나 더 있었으면 좋았을 뻔했다 정도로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